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엘리사의 매일말씀여행. 오늘은 연중 제 20주간 금요일입니다. 오늘 예수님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여 주하느님을 사랑하시고 이웃을 당신 자신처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. 기도합시다. 하느님, 저희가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두계명에 달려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시고, 그렇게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저지르지 않으므로 율법의 완성임을 깨닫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